안녕하세요, 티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번 어... 셔츠? 티셔츠 봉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음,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준비물은 랩핑지, 그리고 풀, 그 다음에 가위가 필요했고요. 먼저 어, 랩핑지 중에 저는 이 토끼 모양 거를 골랐어요. 어, 일단 이렇게 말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옆에다 놓고, 카메라에 안 보여도 일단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공간만큼 접어줍니다. 저는 이만큼을, 이만큼의 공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약간 겹치게 접어주세요. 완전히 여기 선까지, 여기, 여기까지 접으면 안 되고요. 여기에 약간 공간 좀 살아나, 살아있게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에 이 풀로 여기를 이렇게 칠해주세요. 칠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약간 조금 접은 다음, 접은 다음에 좀 접고 가위 가위로, 아, 너무 많이 접었나? 이 정도만 접어줍시다. 한 마디 들어가는 정도? 이딴 걸 내가 왜 말해야 되지? 일단 이 상태에서 여기 한 번만 이렇게 딱 잘라주면 돼요. 살짝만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셔츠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아, 바닥에서 해갖고 좀 낮출게. 낮췄더니 완전히 지금 휴지로 받치고 있는데 수딩젤로 받치고 있어요. 왜냐면 거기에 구멍이 있어서 잘 안 받쳐지네요. 이 상태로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풀로 붙여줍시다. 화질이 안 좋아. 됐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준 다음에 붙이면 아, 지금 바닥에서 해가지고 허리가 앉아서 해갖고 엎드려야지. 됐다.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아, 특히 여기 접고 여기 붙인 데 있잖아요. 아까 여기가 뒤쪽을 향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이만큼 만들어졌으면 이제 여기가 앞부분, 여기가 뒷부분이잖아요. 뒷부분의 끝에 이 정도 접어주시고 그러면 완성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넣는 건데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데 이게 지금 낮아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구, 구멍이 뚫렸는데 풀 때문에 잘 안 뚫려. 저는 테이프를 가져와서 테이프로 붙여줬어요. 아, 맞다! 그리고 여기 가, 각이 너무 살아있잖아요. 이거를 어, 죄송합니다. 이거 안 했어요. 여기를 어, 어느 정도 이렇게 해준 다음에 풀칠을 하고 이렇게 다시 붙여주고 여기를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해주면 완성이 되겠고요. 여기 아까 구멍 뚫린 거는요, 막 이렇게 숭숭숭숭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를 여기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저는 테이프를 붙여줬습니다. 어딨냐? 어, 여기 있다. 뜯고 올게요. 자, 뜯고 왔습니다. 어, 이만큼 뜯어줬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또 테이프를 뜯어가지고 잘라서 잘라서 이거를 여기 여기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면 완성이에요. 근데 여기에 테이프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싹 잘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싹 잘라주세요. 자, 그럼 완성! 여기를 이렇게 하시고 똑같죠? 여기가 여는 곳입니다. 그럼 안녕! 이상 티니였습니다.